회담이 무사히 진행될 때까지 당신이 회담장인 억제기차를 보호해줘야 할 것 같아요. 차원종은 지상과 공중의 루트를 모두 이용해서 억제기차에 접근하려고 할 거예요. 두 개의 작전 구역을 번갈아 가면서 차원종 처치를 진행해 주셔야 할 것 같네요.
그러죠. 제게 맡겨주세요. 그건 그렇고 여전히 제가 사장이 되는 일에는 협력해 주실 생각이 없으신 건가요?
아, 끈질기시네요. 그렇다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을 텐데요.
그렇다면 제안의 내용을 좀 바꾸도록 하죠. 제가 사장이 되는 걸 도와주실 필요는 없어요. 그 대신 지금의 사장님을 몰락시키는데 협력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제가 지금 잘못 들은 건 아니겠죠?
제대로 들으신 거예요. 어떤가요? 관심 없으신가요?
관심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. 하지만 지금은 눈앞의 임무가 먼저일 것 같네요. 자세한 이야기는 임무를 마치고 돌아오시면 다시 나눠보도록 하죠. 그럼 이 길로 출동해서 지상과 공중의 차원종들을 모두 견제해주세요. 돌아오실 때까지 생각을 정리해보죠. 조심하세요. 구로는 만만한 동네가 아니니까.